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너희에게로 보낼 보호자, 곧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분께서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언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게다가 너희를 죽이는 자마다 하느님께 봉사한다고 생각할 때가 온다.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짓을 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그들의 때가 오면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박해받을 것을 미리 알려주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제자들을 회당에서 내쫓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모두 다 예수님을 열심히 증언했습니다. 결국 거의 대부분 박해를 받다가 목숨을 바쳐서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증언했던 사도 바오로도 몇 번이나 감옥에 갇히고 모진 고문을 받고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했던 적도 몇 번이나 있었고 결국 목숨을 바쳐 순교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박해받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예수님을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말과 행동으로서 예수님을 증언했습니다. 증언은 어떤 사실을 증명하고 그 증인이 되어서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진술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보고 듣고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을 있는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의 복음서 앞부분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그리고 제자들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도 증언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널리 선포했습니다. 제자들의 증언을 믿고 받아들인 수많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 신자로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계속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박해하고 죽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증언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말과 행동으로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오 복음서에서 우리들을 빛과 소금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